자, 천오십팔 번이야. 두 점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사 이하가 되도록 하는 정수 t의 개수를 물어보지. 자, A라는 점은 뭐가 돼? 삼, t, B라는 점은 뭐가 돼? t, 칠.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뭐라고? 루트의 x좌표, x좌표의 차의 제곱 더하기 뭐? y좌표의, y좌표의 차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라고. 맞지? 각각 이제 계산하면 돼. 맞지? 루트에다가 뭐? 계산을 삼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 되고 거리가 얼마? 사 이하가 되는데 사는 루트 십육이잖아. 맞지? 양쪽을 제곱해도 되고 사를 루트로 만들어도 되고. 그럼 안에 알맹이 삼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 얼마? 십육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t를 구하는 거지. 전개하면 돼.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에다가 t제곱 마이너스 십사의 t 더하기 칠, 칠에 사십구 한 개 얼마? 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계산을 해버리면 얼마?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의 t, 요거 두 개 하면은 오십팔이지. 오십팔이고 이항 하면은 십육을 빼면 되지. 오십팔에서 십육을 빼버리면 얼마? 이고, 이고 사십이네. 맞지? 플러스 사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양쪽을 이로 나눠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의 십 티 더하기 이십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 삼, 칠 마마지. 그래서 얼마? t 마이너스 삼에 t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따라서 t라고 하는 게 얼마? 삼부터 칠 사이다 라는 거지. 따라서 t라고 하는 게 얼마? 삼부터 칠 사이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라고 하는 건 삼, 사, 오, 육, 칠 뭐 다섯 개네. 따라서 답은 오 번. 됐나? 끝.